안녕하세요. 자연속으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짱뚱어. 짱뚱어는 물고기이지만 헤엄을 치지 못하기에 물이 빠지면 가슴지느러미로 갯벌 위를 뛰어다닙니다. 썰물에는 펄을 기어다니며 먹이 활동을 하고 만조가 되면 갯벌 속에 굴을 파고 숨어 있습니다. 짱뚱어를 오랫동안 먹으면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말이 전해 내려오고 여름철 보양식으로 불릴 만큼 영양소가 풍부한 짱뚱어입니다. 전라남도 해남, 영암, 순천, 신안 향토 음식입니다. 짱뚱어는 회, 탕 이외에도 구이나 전골 등의 다양한 음식으로 조리되는데 비린내가 적고 맛이 고소하고 담백한 데다가 영양가도 많아 인기가 높습니다. 짱뚱어는 바닷물고기로 청정갯벌에 서식하며 깨끗한 유기물만 먹고 자랍니다. 그런 짱뚱어도 옛날에는 돼지 먹이로 줘도 주둥이로 밀어내버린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흔하고 대접받지 못한 물고기였습니다. 짱뚱어는 생김새는 볼품없고 작아도 농어목에 속하기 때문에 바다의 귀족 생선으로 이름난 농어의 먼 사촌에 해당하는 만큼 갯벌의 소고기로도 불립니다. 영양 성분에서 단백질은 소고기보다 열 배나 많아 원기회복에 도움이 되고 게르마늄과 마그네슘, 칼륨 등 무기질 성분을 다량 함유하여 근육과 신경작용을 조절하고 노화 방지 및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짱뚱어는 남해와 서해에 서식하고 일본, 중국, 대만, 미얀마, 말레이 반도 등에도 분포합니다.